우리가 이혼소송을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정말 단 한 푼도 주고 싶지 않거나 반대로 한 푼이라도 더 가져오고 싶은 게 솔직한 마음인데요. 어, 이 경우에 재산을 숨겨도 되는지, 어, 특히 예금 같은 경우 예금을 현금으로 인출을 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이혼소송을 할 때 거의 대부분의 사건에서 재산분할이 쟁점이 되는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금을 인출을 하시더라도 의미가 없고 오히려 위험 부담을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이혼소송이 제기되면 최소 이 년간 입출금 거래 내역을 확인하게 되는데, 이때 금융기관에 개설된 모든 계좌의 입출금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혼에 임박한 시점 또는 이혼소송 이후에 평소의 거래 액수와는 좀 비교되는 거액이 인출이 되었는데, 인출 이후에 지출처에 대해서 뭐 제대로 소명을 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은닉을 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보험의 경우에는 해지해서 인출을 하시게 되면 만기되어서 수령하는 보험금의 액수와 비교할 때 큰 손해를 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보험의 경우에는 우리가 재산분할에 관해서 가액을 따질 때 만기가 도래해서 찾을 수 있는 보험금이 아니라 현 시점에서 해지하는 경우를 가정해서 현 시점에 해지환급금을 기준으로 그 액수를 평가하기 때문에 굳이 해지해서 인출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만약에 재산을 은닉했다는 정황이 있는 경우에 실제 판결을 받을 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. 판단권자에게 좋지 않은 선입견을 줄 필요는 절대로 없습니다.